네, 오늘 제목은 바울의 마지막 권면과 인사라는 제목으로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는 지금까지 바울 사도를 통해서 믿음이 연약한 로마 교회에 대한 권면을 들었습니다. 이제는 마지막 장을 쓰고 있습니다. 결론적 부분이라고 보아도 되겠지요. 여기에서 그가 강조한 것은 첫째로 거짓 선지자들을 경계하고 떠나라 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서로 문안하라라는 것입니다. 셋째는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거짓 선지자들을 경계하고 떠나라 그랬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경계하고 떠나라. 십칠 절부터 보면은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면식도 없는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이 형제들아 이렇게 부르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교회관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관입니다. 우주적인 교회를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라는 것입니다. 하나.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 되시고 우리 모두는 그의 지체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형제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진심 어린 마음으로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을 보면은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라고 그랬습니다. 너희가 배운 교훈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구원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거스른다는 것은 반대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분쟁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거스른 것일까요? 믿음만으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무엇을 더 해야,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즉 유대인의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얻는다는 것이죠. 로마 교회에 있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도전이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대한 의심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논쟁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간질 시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쪽으로 오게 하여 그들만의 이문을 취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은 지금 로마 교회가 그런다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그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할 때 살피고 경계하고 떠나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치게 하는 자들이라는 것은 걸려 넘어지게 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그러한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십팔 절에 보면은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자기들의 배만 섬긴다고 했습니다. 자기 이익을 위해서 믿는 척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한다는 것입니다. 듣고 있으면 넘어가게 한다는 말입니다. 그런 그들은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그랬습니다. 순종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열매를 보면은 알 수가 있겠지요. 교회 안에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기 이익은 어떠한 이익일까요? 자기 이익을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경제적으로 이득을 취하려는 것이 있겠고, 명예를 얻기 위해 그러한 사람도 있겠고, 자기 만족을 위해서 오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경제적 이익은 사업을 목적으로 사람을 만나러 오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고, 명예를 얻기 위해서 대통령이 되려 한다거나 국회의원이 되려 한다거나 기관장이 되려고 하는 사람들이겠지요.
어떤 교회를 보니 그러한 사람들이 인사하러 오기도 하고 실제 그 교회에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도 있더군요. 그리고 또 한 부류는 자기 만족을 위해서 교회를 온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취미 생활로 온다는 것입니다. 정신적 위안이나 얻으려고 또는 심심하니까 또는 세상 죄를 짓고 죽음에 대한 두려움에서 면죄부나 받아볼까 하고 교회 출석이나 하면 혹시 같이 묻어서 천국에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인본주의이지요. 계산해서 내 생각에 이익이 된다고 생각하면은 움직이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자기의 이익을 위해 선교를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오직 그리스도께 붙잡힌 바 된 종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신본주의이지요. 그런데 바울은 왜 이러한 삶을 삽니까? 원래 바울은 유일신 하나님만 믿는 유대인으로서 철저한 율법주의자였지요. 그래서 예수를 이단이라고 생각하고 예수를 죽이려고 잡으러 다니던 사람이었죠. 그런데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직접 만나지요. 그리고 거기에서 회심하여 이제는 오직 예수께만 붙잡힌, 붙잡힌 바 된 삶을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구원자이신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참 구원이 있고 참 생명이 있고 참 자유함이 있다는 것을 예수를 통해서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거짓 자유는 인본주의적인 생각으로 이 세상 것에 집착하며 보이는 것이 전부로 생각하며 계산을 하며 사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 붙잡혀 있지 않으니 나는 자유하다. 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참 자유가 아니지요. 왜냐하면 근본적인 원죄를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 죄를 해결하지 못하면 하나님과 관계를 결코 맺지 못하지요. 하나님 나라에 이를 수가 없다는 말이지요. 구원에서 제외되었다는, 되었다는 말입니다.
아주 심각한 것 아닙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바울처럼 구원받아 예수께 붙잡힌 바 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붙잡힌 바 된 삶을 사는 사람은 배운 교훈을 따라 산다는 말입니다. 오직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산다는 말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거짓 선지자들을 경계하고 거기에서 떠나야 한다는 말입니다. 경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결단하고 행동을 하여 떠나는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의지적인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안 해야지 안 해야지 하면서 결단을 하지 않고 계속 반복된 삶을 사는 것은 거짓 선지자들의 선동에 동의하며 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믿고 결단한 사람은 결코 그러한 삶을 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진정으로 예수 안에 들어온 사람은 밭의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자기의 모든 소유를 팔아 그 밭을 산 사람과 같습니다. 그 밭의 보화가 너무 크기에 자기의 소유와는 비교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옛사람으로 결코 돌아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안에 계신 성령님이 탄식하며 간구함으로 거기에서 떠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도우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아직 그러한 것이 안 되고 있다면 내가 진정으로 예수를 만났는가? 진정으로 예수를 믿고 있는가를 점검해 봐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안 된다면 불쌍히 여겨주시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그 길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로마 교인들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들에게 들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로마 교인들은 거짓 선지자들의 선동에 미혹되고 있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갈라디아서에서 보면은 갈라디아 지방에는 심각하게 거짓 선지자들이 활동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한다고 했습니다. 그들의 순종함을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십니까? 선한데 지혜롭다는 것은 예수께 온전히 순종하는 것입니다. 악한데 미련하다는 것은 계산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내 이익을 챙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악한데 지혜롭고 선한데 미련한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계산에 빠르고 예수님께는 순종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이십 절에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신답니다. 부활하신 예수 생명이 거하시면 사탄이 쫓겨 나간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때로는 억울하고 힘들 때도 있겠지만 속히 하나님께서 사탄을 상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늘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서로 문안하라입니다. 서로 문안하라. 이십일 절에 보면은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온 우주적인 교회의 모습을 실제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면식도 없는 바울의 동역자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하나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면서 나중에 바울이 로마를 들릴 때 스페인에 선교하러 갈 때에도 함께 도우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선교 사역을 함께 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복음 전도를 함께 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의무라는 것입니다. 이렇듯 서로 문안하는 것은 그냥 의무가 아니라 사랑의 빚진 자로서 사랑의 의무입니다. 디모데는 바울의 동역자이고 야손과 소시바더는 동족 유대인입니다. 그리고 이 편지를 대신 쓰고 있는 더디오, 그리고 바울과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 그리고 고린도 도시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신자 구아도, 이들은 고린도 교회에 있는 성도들입니다. 이렇게 바울이 이들을 언급한 것은 로마 교회 성도들과의 유대감을 형성하기 위해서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서로 문안하고 계십니까? 코로나 팬데믹 이후 요즘은 다들 각자 각자 사는 것 같습니다. 아예 관심도 없습니다. 교인들끼리도 서로 연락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결코 좋은 현상이 아닙니다. 마지막 때의 현상입니다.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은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서로 돌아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자주 모여야 할 것입니다. 이러할 때 거짓의 영, 분열과 다툼의 영, 사탄은 쫓겨나갈 것입니다. 삼겹줄은 결코 끊어지지 않습니다. 정글에서 보면 뒤에 홀로 처진 짐승이 먹잇감이 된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서로 돌아보며 주님 안에서 함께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셋째로 하나님을 찬양하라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를 보면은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내가 전하는 복음 곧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선포로 여러분을 능히 튼튼히 세워주셨습니다. 그는 오랜 세월 동안 감추어 두셨던 비밀을 계시해 주셨습니다. 그 비밀이 지금은 예언자들의 글로 환히 공개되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모든 이방 사람들에게 알려져서 그들이 믿고 순종하게 되었습니다. 오직 한 분이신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기를 빕니다. 아멘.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서 바울이 전한 복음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선포이었습니다. 그것으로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을 능히 튼튼히 세워 주셨다는 것입니다. 다른 무엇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성도들을 능히 튼튼히 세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보통 세워주신 것이 아니라 능히 넉넉하게 이기도록 세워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안에서는 능치 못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비밀을 하나님께서는 오랜 세월 동안 감추어 두셨다가 이제 그 비밀을 계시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계시해 주셨다는 것은 열어서 보여주셨다는 뜻입니다. 그 비밀이 이제 이십육 절에 보면은 예언자들의 글로 환히 공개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이방 사람들에게 알려져서 이제 그들도 믿고 순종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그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비밀로 간직해 두셨다가 열어 보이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한 분이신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로 아멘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입니다.
죄사함도 새 생명도 사랑도 구원도 영생도 온 우주 만물도 다 그분으로 말미암아라는 것입니다. 그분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기를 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오직 예수가 전부이십니까? 아니면 다른 무엇이 있으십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온전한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첫째로 거짓 선지자를 경계하고 떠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서로 문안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셋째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 모두가 되어서 예수님 안에서 넉넉히 이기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바울의 마지막 권면과 인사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이 혼탁한 세상에서 거짓 선지자를 경계하고 떠나게 하시고 서로 문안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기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